네, 성도 여러분, 어, 신년 특별 새벽기도 오신 분들을 진심으로 축복하고 환영합니다. 오늘 월요일 새벽이지만 어, 신년이라 함께 말씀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길 바랍니다. 함께 찬양드리며 하나님 앞에 신년 특별 새벽기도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백칠십구 장, 이백칠십구 장 예전 찬송 삼백삼십칠 장입니다. 인애하신 구세주 이백칠십구 장 찬양드립니다. 인애하신 구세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자비하신 보좌 앞에 꿇어 엎드려 자복하고 회개하니 믿음 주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주의 공로지하여 주께 가오니 상한 마음을 고치시고 구원하소서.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만복하는 우리 주여 위로하소서.
우리 주와 같으시니 어디 있을까? 주여 주여 내가 비오니 죄인 오라 하실 때에 날 부르소서. 아멘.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천이십오년 일월 육일 월요일 새벽 특별 새벽기도 첫날 주신 하나님 말씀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 예, 특별 새벽기도라 본문을 다른 걸 할까 했는데 지금 누가복음만큼 또 좋은 본문을 찾기도 힘들고 중요한 부분들이라 아, 이게 오히려 우리 새롭게 한 해를 시작하는데 우리 마음을 가다듬는 데 더 필요하겠다 해서 누가복음을 계속 좀 나누겠습니다. 누가복음 구 장 이십팔 절에서 삼십육 절입니다. 이 말씀을 하신 후 팔 일쯤 되어 예수께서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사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 광채가 나더라. 문득 두 사람이 예수와 함께 말하니 이는 모세와 엘리야라. 영광 중에 나타나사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새 베드로와 및 함께 있는 자들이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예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두 사람을 보더니 두 사람이 떠날 때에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사이다 하되 자기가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말할 즈음에 구름이 와서 그들을 덮는지라. 구름 속으로 들어갈 때에 그들이 무서워하더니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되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고 소리가 그치매 오직 예수만 보이더라.
제자들이 잠잠하여 그 본 것을 무엇이든지 그때에는 아무에게도 이르지 아니하니라. 아멘. 성경에 이런 사건이 기록되어 있다는 건 정말 중요한 사건인데, 만약 실제로 우리가 이런 걸 현장에서 경험했다면 어떤 증상이 나타나고 어떻게 반응했을까 굉장히 궁금하기도 합니다. 본문에 좀 이해하기 힘든 부분도 있긴 있습니다만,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로 가는 길에 너희는 나를 누구라느냐. 그래서 예수님이 메시아인 것을 고백하신 그 팔 일 이후에입니다. 팔 일 후에. 한 번의 안식일을 지나고 그 다음 날이죠. 베드로, 요한, 야고보 세 명을 따로 데리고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분명히 기도하러 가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산이 어떤 산이냐? 근데 알 수는 없습니다. 이 본문은 마태, 마가, 누가복음, 공관복음에 다 나와 있는데, 뭐 학자들만의 이런 산 저 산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만, 어, 다른 어떤 산보다 가장 가능성 있는 산이 어, 이 나사렛 동남쪽에서 나사렛에서 그 멀지 않은 어, 우뚝 솟아있는 그, 그런 산이 있습니다. 에르막 산이라고 하는데요. 음, 그거는 좀 아닌 것 같고, 어, 따라서 그 갈릴리 북부 지역에 있는 해발 한 천이백 미터 정도 되는 에벨 에르막 산이라는 주장이 있습니다. 그건 약간의 가능성이 있죠. 어, 예수님 제자들 데리고 있다 그 가기가 쉬웠으니까. 그보다는 이제 요단강 근원이고 이 갈릴리 호수 근원이 되는 헐몬산 뭐 꼭대기까지 못 갔을 거고, 어, 그 봉우리 중에 하나다. 그 말, 그 산이 이제 유력시 되고 있죠. 근데 어쨌든 정확히 어떤 산인지 모르니까 뭐 모르는 건 모른다고 하는 게 낫죠. 그래서 성경에서 통칭하여 이 산 이름을 변화산 이렇게 말합니다. 모르니까 우리가 변화산, 예수님 변화되신 산. 그 변화산이라는 건 이스라엘 땅에 있는 산이 아니고 알 수 없는 산이지만 예수님이 변화되신 산을 말합니다. 자, 여기서 올라가서 기도하실 때 예수님께서 모양이 바뀌셨다. 이게 이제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 다 등장하는데 내용이 묘사하는 방법이 조금씩 다릅니다. 누가복음에는 오늘 기도하실 때 용모가 변화되고 그 옷이 휘어져서 옷에서 광채가 나더라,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마태는 얼굴이 빛이 나서 얼굴에 마치 해같이 빛났다. 옷이 빛과 같이 빛나더라. 예수님 얼굴에서 막 빛이 났대요. 또 마가는 그 옷이, 옷이 광채가 나는데 세상에서 빨래하는 자가 그렇게 희귀할, 없, 희귀할 수 없을 만큼 정말 희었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 옷이 희어져서 광채가 났다는 말을 문자적으로 해석하면 뭐 어쨌든 그 예수님에서부터 광채가 나왔다는 뜻 아니겠습니까? 예수님이 변화된 모습, 그걸 지금 비몽사몽간에 본 거 아닙니까, 제자들이? 그러니까 인간의 언어로, 한계가 있는 인간의 언어로 설명하다 보니까 쉽게 말해서 묘사하기 불가능하죠. 묘사가 불가능해요.
Beyond description이죠. 말로 표현할 수 없는 상황을 설명하다 보니까 각자 이렇게 다르게 하게 된 것 같습니다. 근데 제 궁금한 점이 이겁니다. 거기에 두 사람이 나타나서 지금 예수님과 대화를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한 명은 엘리야고 한 명은 모세라는 거죠. 근데 그거를 제자들이 어떻게 알았을까요? 당대 사람이 아니지 않습니까? 모세도 엘리야도. 어, 수백 년 전 모세 같은 경우는 지금 <laughs> 이천 년도 더 전 사람인데 어떻게 알았을까? 아, 저분이 모세고, 아, 이분은 엘리야구나. <clears throat> 아니면 명찰 달고 왔을까요? 아, 전 어릴 때부터 굉장히 궁금했습니다. 아니, 모세나 엘리야인 걸 제자들이 <laughs> 보고 어떻게 알았을까? 중요한 문제는 아닙니다만 제게는 좀 고민이 많이 되는 부분이었습니다. 그만큼 그 모세가, 모세와 엘리야가 가지는 대표성이 엄청나게 컸기 때문에 제자들이 알아볼 수 있을 정도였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모세는 율법의 대표자고 엘리야는 구약의 수많은 선지자들이 있었는데 그 선지자 대표자였습니다. 그러니까 이 두 사람은 특별한 구약의 역할을 가지는데, 특히 모세는 시내산에서 모세도 예수님처럼 얼굴에 광채가 났던 경험이 있던 사람 아닙니까? 그리고 율법을 전달했던 자이고 구약에서 예수님의 모형으로 어, 그렇게 기록이 되어 있죠. 신명기에 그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근데 엘리야는 선지자였는데 선지자였을 뿐 아니라 언젠가는 이 백성들의 마음을 돌이켜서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할 자를 상징했습니다. 그런 하나님의 언약을 하나님 백성들을 하나님 마음으로 돌릴 수 있는 언약을 주는 자, 그런 존재로 인정받는 자였습니다. 어쨌든 모세와 이 모세 율법과 이 엘리야의 선지자의 역할이 굉장히 중요한데, 특히 엘리야는 엘리야가 언제 온다 그러냐면 인류의 마지막 종말 날 때, 종말이 올 때 온다고 유대인들은 생각했습니다. 엘리야가 오면 이 마지막 때와 관련된 그런 존재로 자꾸 사용됐단 말이에요. 어쨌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변화산에서 모세는 메시아의 선행자로서 과거의 출애굽을 생각나게 하는 예표적 인물이라면, 반면 엘리야는 종말을 생각나게 하는 선, 선지자가 오셔서, 메시아가 오셔서 미래에 이룰 종말을 상징하는 그런 인물이다. 뭐 그렇게 생각해도 좋겠습니다. 어쨌든 이 두 사람은 구약에서 가장 존경받았던 인물 아닙니까? 그리고 아주 특이한 방법으로 세상을 떠나던 공통점도 있죠. 아시다시피 엘리야는 죽지 않고 회리바람 타고 승천했습니다. 모세는 혼자 죽어서 그 위대했던 민족의 영웅이 혼자 죽어서 그 묘를 아는 자가 없더라, 이렇게 성경에 기록됐단 말이에요.
그럼 변화산에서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난 건 도대체 어떤 성경적 또 신앙적 의미가 있겠습니까? 아마 세 가지 정도 의미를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첫째는 출애굽으로부터 또 미래의 종말론적 성취에 이르기까지 계속되는 하나님의 구원사역, 그 구원사역의 구속사역의 핵심은 예수님이시다. 예수님이 모세를 시작해서 엘리야에게 모든 하나님의 그 구원 계획을 다 갖고 계신다. 두 번째로 천국에 가면 예수님이 이렇게 변화되실 모습으로 나타나실 것이다. 이 천국에서 영광된 모습으로 나타나신 예수님을 미리 보여줌으로써 또한 성도들도 이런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부활할 것이다. 그걸 미리 보여준 거죠. 그 예수님 모습이 그렇게 영광스럽게 됐다는 거 아닙니까? 그 예수님만이 아니라 우리도 그렇게 될 거라는 거예요. 마지막 세 번째로, 그러니까 예수님은 이런 위대하고 거룩한 옛날의 이스라엘 영웅들 모세나 엘리야보다도 위대하신 분이시다. 나중에 히브리서에 가면 그걸 아주 강조하고 있죠. 예수님은 모세보다도 위대한 분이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모세와 엘리야 나눈 대화 주제가 뭐라고 되어 있냐면 삼십일 절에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했다. 이 별세란 단어가 중요한데요. 별세란 말의 뜻이 뭐죠? 원래는 죽는다는 뜻 아닙니까? 죽음인데, 근데 용어를 누가복음은 이 별세란 용어를 뭐로 썼냐면 엑소더스란 단어를 썼습니다. 엑소더스. 엑소더스가 뭐죠? 출애굽입니까? 출애굽. 출발이라는 뜻, 떠남이라는 뜻이다 말이에요. 엑소더스. 왜 엑소더스라는 단어를 썼을까요? 우리 엑소더스 그러면 당연 떠오르는 게 출애굽인데, 이게 성경에서 출애굽기를 명명하는 단어가 엑소더스인데, 이 출애굽할 당시에 하나님의 구속사역이 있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속하셨던. 따라서 예수님의 별세, 예수님의 떠남은 그냥 가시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죽어서 부활해서 승천해서 떠나시는데, 예수님의 떠남, 예수님의 죽음은 죄로 억눌린 모든 백성들을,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 죄의 흉악한 결박에서 자유를 얻어서 출애굽시키는 영적인 출애굽을 일으키시는 것. 그것이 예수님 죽음이었다. 죽음이다. 그걸 의논하셨다는 뜻에서 누가는 엑소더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처럼 예수님 죽음은 한 인간의 단순한 죽음이 아니라 모든 인간들의 죄를 위하여 대신 죽으시는 하나님이신 그분의 죽음이다. 그게 의미가 있는 거죠. 근데 그걸 믿는 성도들은 어, 그의 죽음이 곧 영원한 생명을 의미할 것이고 우리 또 영생을 얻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 여기에 이 베드로가 또 여기 끼어듭니다. 두 사람이 떠날 때 지금 엘리야와 모세가 떠나려고 그러니까 이 사람을 계속 데리고 있고 싶은 거죠. 같이 있고 싶은 거야. 이 영광이 너무 좋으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말합니다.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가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해서, 하나는 모세를 위해서, 하나는 엘리야를 위해서 짓고 역사합시다 이래 말했다. 뭐 초막은 잘 아시죠? 나뭇잎으로 대충 얽어 지어놓은 움막을 가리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초막절 있지 않습니까? 광야에서 지냈던 생활을 상징하는 초막, 뭐죠? 뭐 텐트인데, 텐트인데 거의 나뭇잎으로 됐다 생각하면 좋겠습니다. 베드로가 왜 초막 짓자고 말했느냐? 첫 번째 목적은 지금 모세와 엘리야가 있으니까 너무 좋고 영광스러운데 떠나려고 그러니까 붙잡아 두려고, <laughs> 떠나지 못하게 하려고. 또 세 개의 초막하면 똑같이 지었겠죠. 그래서 예수님을 다른 두 사람 모세나 엘리야 같은 수준으로 본 거예요. 그것만 해도 대단하죠. 뭐, 베드로 입장에서는 와, 우리 예수님이 모세와 엘리야하고 동급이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한 거예요. 그보다 뛰어난 분을 생각 못한 거죠. 아직. 예수님께서 마지막 세 번째로 이미 예수님 죽음을 앞에서 예언하셨는데 예수님이 죽어야 되고 인류 구원을 위해서 하셔야 될 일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상황을 영원히 유지하려는, 이 땅에서, 이 산에서, 변화산에서 그 영광스러운 상황을 계속 유지하려는 그런 의도가 있는 거죠. 아직 예수님의 의도를 이해하지 못하는 거예요. 이 베드로가 하늘로부터 내려온 모세 엘리야가 계속 머물기 원했다는 것은 우리 앞에서 보셨던 예수님의 수난 예고를 이해도 못했고 그 주님의 은혜가 어떤 의미가 있는지, 그리고 이 변화산에서 예수님과 모세와 엘리야가 왜 무슨 얘기를 하셨는지 그 의도를 전혀 이해 못한 거죠. 그래서 누가는 베드로가 초막 셋을 짓겠다는 제안을 했는데 이렇게 적고 있습니다. 자기도 무슨 일 말하는지 모르고 적었, 모르고 있다. 자기도 무슨 말하는지 모른다. 베드로 성품이 말을 먼저 하고 생각은 나중에 하는 아주 다혈질적인 인물의 대표적이죠. 대표작. 기질로 날 때 대표적으로 다혈질의 대표적 인물을 우리 베드로를 꼽는데요. 다혈질 그런 벌써 떠오르는 게 있지 않습니까? 베드로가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우리도 주님을 섬기고 신앙생활 할 때 잘못하면 자기 감정과 자기 열심에만 끌려가지고 모든 일을 결정한다고 생각은 나중에 한단 말이에요. 우리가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살아가면서 정말 무엇이 주님에게 충성하는 일인지, 오늘 베드로 같은, 베드로가 뭐 예수님에게 나쁜 짓 하자고 이렇게 행동했겠습니까? 그러나 자기의 선택이 예수님께 얼마나 방해가 되는지도 모르고 자기 열심으로 그런 거 아닙니까? 오늘 이 한 해를 또 새롭게 시작하시면서 내 열심이 중요한 게 아니라 무엇이 정말 주님을 영화롭게 하는 것인가, 무엇이 주님의 몸된 교회를 평화롭게 하는 것인가, 그걸 잘 생각하셔서 정말 주의 평화가 넘쳐나는 교회가 되도록 우리 작은 힘이라도 보태서 주의 은혜를 이룩하는 그런 한 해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자, 그랬더니 하늘로부터 이 구름이 다 덮여가지고 제자들에게 소리가 들려왔다. 이걸 직접 경험했다면 얼마나 무서웠겠습니까? 화려한 영광이 비치다가 갑자기 구름이 확, 확 덮어버린다다가 거기다 하늘에 소리가 났어요.
아마 보통 심장 아니면 기절했겠죠. 이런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이는 나의 아들 곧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이 음성이 누구 음성이라고요? 나의 아들이라고 그랬으니까 하나님의 음성이죠. 하나님. 하나님 아버지가 말씀하셨으니까 내 아들이다 이래 말한 거 아닙니까? 근데 예수님이 세례받을 때 똑같은 내용이 들어온 거 아닙니까? 내 기뻐하는 아들이다. 그리고 또 예수님께서 수난당해서 돌아가시 직전에 요한복음에 그런 또 내용, 똑같은 내용이 있습니다. 결론을 말하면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아들이시고 하나님으로부터 보냄받았던 사실을 이 사건에서 다시 하나님이 확정해 주신 거죠. 그, 그 속에서 하나님의 택하신 그 아들에 대한 하나님 아버지 사랑이 함축되어 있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 정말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셨구나. 또 어떤 의미에서 그 예수님 사랑한 것이 아니라 결국은 우리 인간에 대한, 세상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그걸 나타내 보인 거죠. 예수님을 통해서. 더 나아가서 이 하나님의 음성은 구름이 예수와 모세와 엘리야를 또 자기들 덮는 모습 보고 두려워하는, 무서워하는 세 제자들을 위로하시고 평안을 주시기 위해서, 평화가 넘쳐나는 그런 자들 되게 하기 위해서, 그 제자들의 마음에 평화를 주어서 평화가 넘치는 그런 제자들이 되게 하셔서 앞으로 이제 닥쳐올 모든 역경과 고난을 이겨내고 진짜 예수 제자로 승리할 수 있도록 그렇게 힘을 주신 거 아닙니까? 오늘도 이렇게 특별 새벽기도 신년 특별 새벽의 첫날인데 다른 무엇보다 하나님께서 직접 모든 성도들 마음에 이 평안을 주시고 기쁨을 주셔서 우리 그 주님 주시는 그 평안과 기쁨을 굳게 붙잡고 이 한 해를 평화가 넘쳐나는 성도, 또 평화가, 주의 평화가 넘치는 그런 교회가 되도록 함께 노력하고 애써서 하나님께 영광이 되고 우린 또 그 안에서 평화과 기쁨을 누리는 복된 하나 되시기를 진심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은혜 가운데 이천이십오 년을 허락하시고 또 이렇게 신년 특별 새벽기도회를 시작하게 하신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오늘 주신 귀한 말씀처럼 주님의 영광스러움을 바라보고 그것이 우리 삶의 목표가 되어서 너희는 세상의 빛이라고 하셨는데 우리가 참으로 주님의 빛을 우리가 잘 받아서 그 빛된 삶을 이 한 해 동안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다하여 주시옵소서. 살다가 보면 우리 삶의 영광스러운 순간도 있겠지만 두렵고 또 떨리고 무서워할 수 있는 그런 상황도 참 많을 것입니다. 그때마다 오늘 주님께서 제자들에게 평화를 주시고 기쁨을 주시고 영광을 주셨던 것처럼 주의 위로와 평강과 기쁨이 모든 성도님들의 힘든 상황에 부어지는 이 한 해가 되게 해주셔서 참으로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평강과 기쁨으로 승리하는 거룩한 은혜의 기쁨이 모든 성도님들과 함께하는 복된 한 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망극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위로 교통 역사하심이 오늘 주님이 약속하신 평안과 기쁨으로 말미암아 이 이천이십오 년 한 해를 참으로 주님의 평강이 넘쳐나는 그런 아름다운 마음으로 살아가기 결단하는 사랑하는 성도님들의 위대한 신앙의 고백 위에, 또 우리 사랑하는 모든 자녀들 삶 위에, 지금도 병상에서 또는 여러 가지 자녀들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고난 가운데 있는 모든 성도님들과 지금도 전쟁으로 고통받고 있는 민족들, 또 수많은 선교사님들 사역 위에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옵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여러분 주의 평화가 이 하루뿐 아니라 이 한 해 그리고 영원토록 함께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